안녕하세요. 와하. <laughs> 네, 와인드입니다. 아, 오늘도 또 이렇게 매니저님이랑 같이 카메라 앞에 섰는데 어, 오늘의 저희 rewind 컨텐츠, 매니저님 혹시 저기 <laughs> 이제 사실 이제 저희가 나이가 뭐 좀 차이가 있지만 좀 비슷한 그거잖아요.
네, 네.
야인시대 아, 너무 잘하세요?
어, 너무 잘 알죠. 네.
어떻게 약간 좋아하셨습니까? 야인시대?
그쵸. 팔십 년대 중후반생들에게는 거의 약간 바이블 같은 드라마였죠.
맞아. 그럼요, 그럼요.
네.
<laughs> 맞아요.
네.
저희 와인드에서 <laughs> 야인시대를 약간 모티브로 해서 만든 컨텐츠가 있었어요.
네.
알고 계세요?
와인 시대라고.
오, 어, 진짜 이거는 아, 짜고 치는 게 아니라 진짜 물어본 건데 감사합니다.
네. 네. 아닙니다.
정독해 주셨군요, 저희 유튜브를. <laughs> 맞아요.
<laughs>
그래서 와인 시대를 또 오래간만에 이렇게 매니저님 같이 해보려고 카메라 앞에 섰고, 저희가 오늘 준비한 또 와인시대 컨텐츠, 어, 저희가 실제로 요즘에 좀 많이 쓰고 있는 어떤 악세사리류들 그런 걸 좀 갖고 와봤잖아요.
네.
매니저님 오늘 좀 어떤 거를 좀 갖고 오셨습니까?
어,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악세서리 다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그래도 시계류에 관심이 많은 편이라서 이제 개인 소장품인 시계들을 몇 점 준비해봤고요.
네. 음, 맞아요. 음, 맞아요. 그래서 매니저님이 착용한 사진들, 저희랑 이제 와인드 홈페이지에 올라온 사진들도 시계 차고 찍으신 사진들이 있는데 실제로 막 디엠으로 물어보신 분도 있었었거든요.
어,
그래서 오늘 또 소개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는 저 반지에 대한 유튜브에서 이제 영상 찍었을 때 반지에 대한 문의가 좀 있었어서 반지랑 그리고 실제 최근 이제 많이 좀 많이 손에 좀 집혀서 많이 사용했던 그런 것도 좀 갖고 왔거든요.
네. 네.
그럼 어떤 제품을 갖고 왔는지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시죠. Let's go! <laughs> 어, 제가 먼저 한번 소개를 드려볼까요? 아까 뭐 반지 얘기를 많이 해서 일단 실버 주얼리 먼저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, 바로 일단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셔터와 네이티브 선에서 만든 반지입니다. 네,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, 이 제품에 대한 문의가 진짜 많았었는데 딱 보시면 이제 디자인적인 특징이 이렇게 얼굴 모양이죠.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, 구매를 하게 됐고, 이거는 저희 와인드에서 진행을 안 했었던 네, 제품입니다. 셔터랑 네이티브선 콜라보라서. 그래서 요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안쪽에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로고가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거든요. 네, 이렇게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. 이런 것도 봐주시면 좋고, 역시나 구이오 실버로 나온 제품이고요. 사이즈는 제가 요거는 검지 사이즈에 맞춰서 딱 구매를 한 거라서 여기에 꼭 들어맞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게 디자인적인 특징이 있다 보니까 레이어드해서 차기가 되게 좀 좋았었어요. 그래서 레이어드해서 되게 차기 좋은 반지다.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다음 반지도 설명을 드리면 요거는 사, 세 종을 동시에 설명하고 싶은데요.
어, 남수동 사람들이라는 저희 컨텐츠에서 또 나왔었던 벤디토준엔 에떼에서 제가 직접 맞춘 반지입니다. 이 반지에 대한 문의도 좀 많았었거든요. 네, 일단 첫 번째 요 큰 원석이 들어가 있는 라피스 라줄리라는 이 블루 컬러의 원석이 들어가 있는 반지, 말라카무트라는 네, 원석이 들어가 있는 반지, 그리고 요거는 실버로만 되어 있는 건데 다 세 가지 모두 다 구이오 실버 반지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사이즈가 다 다르게 제작을 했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커스텀한 반지라서 얘는 이제 새끼에 낄 수 있고 새끼 반지고요. 그리고 요것도 새끼 반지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원석이 이렇게 크게 나름 박혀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확실히 이렇게 포인트를 좀 주기 좋은 네, 그런 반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맞췄고, 그리고 사실은 이 반지도 새끼 반지예요. 뭐 아무도 안 궁금하시겠지만 이 반지는 커플링입니다. <laughs> 네, 아무도 안 궁금하시겠지만 요거는 해를, 태양을 이렇게 본뜨어, 본떠서 만든 반지고, 이제 여자친구 반지는 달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벤디토준엔 에떼 브랜드 특징이 이런 식으로 커스텀을 해서 직접 제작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참고해 주면 좋을 것 같고, 뭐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담 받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홍원님도 한번 설명을 한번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네, 좋습니다.
네.
네, 우선 제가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잘 아시는 지샥사의 이제 모델명 지엠더블유 비 오천 디라는 제품이고요.
네. 오천 디.
네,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샥 최초 모델인 비더블유 오천 모델 베이스인 제품이고요.
좋죠. 음.
그리고 처음으로 풀 메탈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마 저도 가장 최근에 이제 구매를 한 제품이기도 한데요.
음. 음.
이제 터프솔라라고, 어, 이제 반영구적인, 어, 네, 태양열로도 충전이 가능하시고, 뭐 집에 흔하게 있으신 이제 엘이디 전구라던가 이제 그 밑에 두셔도 충전이 되는 제품이시거든요.
태양열이죠. 음. 음. 음.
어, 다 좋습니다. 다 좋은데 단점은 조금 무겁습니다.
아, 무게가 좀 있구나.
<laughs> 네.
어, 맞아요. 이게 원래 우레탄 밴드가 좀 유명한 모델이기도 하잖아요.
그렇죠. 네.
사실 저도 이렇게 메탈로 된 건 처음 봤었어요.
네.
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네, 저도 뭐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, 뭐 반지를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뭐 키링을 좀 말씀드릴 것 같아요. 저는 가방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
네.
가방 거의 매니아입니다. 진짜 <laughs> 가방이 없으면 외출하기 싫은 약간 그런 타입이라서 가방을 항상 갖고 다니는데, 요즘에 약간 가구, 백구 이렇게 또 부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방에 그러니까 되게 세-, 심플한 가방에 이것저것 막 끼워서 약간 본인만의 가방으로 만드는, 그래서 키링 아이템들이 그래서 확실히 좀 많이 이렇게 대두되고 있는 것 같은데, 키링 두 가지를 갖고 왔는데 <laughs> 요거는 저희 <laughs> 촬영해주시는 감독님 선물해주신 땡땡의 모험?
음. 네. 어.
틴틴의 모험? 네. 맞아요? 거기서 나온 어, 이름을 까먹었어요. 이름이 되게 어려운 박사님이신데 저를 닮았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주셨거든요. 저를 닮았나요?
이렇게 저를 닮았다고 합니다. 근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지금 들고 다니는 캡터스 소잉 클럽 가방에다 같이 매치하고 있고, 이 친구랑 쌍이 되는 바로 요 저희 남수동 사람들의 또 나왔었던 쎄쥬씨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키링인데 이렇게 얘랑 같이 세트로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어요. 이 키링 같은 경우는 그 서아프리카 패브릭인 Panuwax라는 패브릭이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고요. 그래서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좀 있고, 그리고 이쪽에 또 이렇게 걸쇠가 이렇게 있어서 이거를 바지 쪽에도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바지 체인으로도 약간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. 근데 저는 이제 가방에 매치했을 때 예뻐서 가방에 매치해가지고 좀 포인트를 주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, 요것 같은 경우는 장점은 일단 확실히 브랜드의 특징이 있으니까 되게 예쁘다 그거고, 어, 단점은 호원님이 아까 시계 얘기해 주실 때 얘기해 주셨는데 무거워요. <laughs> 무거워서 무게감이 좀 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장점은 귀엽다, 단점은 사람들이 뭔지 잘 모르는 <laughs> 그거, 그게 약간 장단점일 것 같아요. 네, 다음 제품도 네, 말해주시죠.
좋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와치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요.
음, 아, 너무 예뻐요, 진짜로.
아, 감사합니다.
어, 진짜 너무 예뻐요.
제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제 빈티지 스와치랑 이제 비교적 현행 제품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준비했고요. 이 제품, 빈티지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구십이 년판이에요.
음, 네.
그래서 한 삼십이 년 정도 된 제품인데 제가 운 좋게 이제 흔히 deadstock이라고 표현하시죠.
아, 네, 네.
deadstock 제품을 제가 운 좋게 구해가지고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.
음, 어디서 구매하셨어요?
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네이버로 구매를 했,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우연히 발견했어요.
아, 네이버에서. <laughs> 아, 이거를, 아, 나는 무슨 뭐 이베이 뭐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.
네. 아, 아, 이베이에서 실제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꽤 많고요.
이, 있으시고, 어.
네, 그리고 스와치사의 장점은 이제, 어, 배터리가 평생 무상 교환 된다는 점이 네, 가장 큰 장점이고요.
네. 오, 그래요? 오, 몰랐어요.
이렇게 배터리가 다 되시더라도 이제 스와치 본사 측에 택배 보내시게 되면은 이제 무상으로 교환을 해주세요.
네. 어, 죽을 때까지.
네, 네.
어, 너무 좋다.
요거는 이제 제가 한 칠 년, 팔 년 전쯤에 이제 일본 빔즈에서 이제 구매한 스와치고요.
음. 네.
요거는 제가 빔즈 아울렛에서 구매했는데 제 생각엔 여성용으로 나온 사이즈 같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네, 근데 이제 컬러가 워낙 예뻐서 제가 잘 착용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러니까 프레임이 좀 작긴 작네요. 네.
네.
어, 너무 잘 어울리시더라고요. 저 뭔가 약간 이게 핫핑크 같은 느낌이잖아요.
<laughs> 그렇죠, 네.
그래서 약간 수염 있는 <laughs> 사람이 이렇게 좀 되게 비비드한 컬러 했을 때 좀 어울리는 그 느낌이 좀 있어요.
아,
맞아, 맞아. 그리고 어, 저는 다음으로 소개하고 싶은 거는 이제 아까 장신구 쪽에 또 이제 목걸이인데, 사실 이거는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, 네, 이렇게 저희 와인드에 있어요. 음. 있는데 이제 온라인 쪽에는 업데이트가 안 돼 있고, 네, 그런 목걸이인데 얘는 이제 많이 aging이 좀 됐죠. 제가 아까 반지 얘기했을 때 네, 설명했던 벤디토준에떼에서 이제 맞췄던, 사실은 뭐 판매용으로 했었던 제품인데 그냥 쇼룸에서만 소소하게 소개시켜드리고, 제가 진짜 오랫동안 차고 있던, 그러니까 노출을 안 해도 그냥 안에다가 넣어서 차는 이제 저희 콤마 모양의 목걸이입니다. 이 뒤쪽에 이런 식으로 또 각인이 되어 있고요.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 이제 커스터마이징 해서 만든 제품인데 이렇게 목걸이조차도 이제 아예 또 주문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본인만의 목걸이를 만들 수 있다. 그런 게 되게 장점인 것 같고, 요게 이쪽에 로고 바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무려 전체가 다 구이오 실버거든요. 음. 네, 그래서 이제 알레르기 같은 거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착용할 수가 있고, 대신 여기 고리 있잖아요. 이 고리에 이게 당기면은 얘가 이렇게 당겨지잖아요. 이거 여기, 여기 부분, 요 부분, 네, 요 부분 안에 들어가 있는 스프링 있잖아요. <laughs> 그것만 이제 은이 아니다.
음.
그러니까 그 정도로 모든 게 다 은이니까 이제 편하게 착용할 수가 있다. 그리고 되게 포인트 주기도 되게 좋은 목걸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
네.
네, 그럼 또 다음 제품은 또 어떤 제품이십니까?
네, 제가 가지고 온 마지막 제품은 이제 흔히들 아시는 세이코사의 쿼츠, 빈티지 쿼츠 시계인데요.
음. 음.
이 제품도 제가 몇 년 전에 우연히 중고나라에서 사실 구매를 했어요.
음.
요거는 이제 빈티지 제품을 판매자분께서 직접 오버홀을 다 하셔서 비교적 깨끗한 상태인 제품을 제가 구매를 했고요.
어.
어, 이제 흔히 여러분들에게 이제 인기가 많은 C사의 제품과도 비슷하다고 해서 이제 예, 그 그래서 C사 약간 제품과 비슷해서 세르띠에라고 부르시는 분도 <laughs> 계시더라고요.
아, 저는 지금 이제 말하려고 했어요. 그 제가 지금 그거에 환장하고 있거든요, 지금. 음. <laughs> 아, 아, 근데 이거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, 그러니까 세이코가 진짜 너무 잘하는 게 세르띠에 나왔잖아요.
예. 그렇죠.
저는 셀엑스가 있었어요.
아, 세렉스, 그쵸.
<laughs> 셀엑스가 스무 살 초반 때 그 진짜 그 다이버 그, 그 롤렉스에서 나오는, 그냥 저희 유튜브는 그냥 편하게 그냥 까르띠에라고 말해도 되잖아요.
음, 네네. 네.
롤렉스에서 나오는 그 다이버 워치랑 너무 비슷하게 생긴 게 있었는데, 그래서 셀엑스라고 했는데 이거는 또 세르띠에가 있었군요.
음, 네. 그리고 뭐 빈티지, 빈티지 시계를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, 금액대도 저도 사- 그 워낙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저도 십만 원 언더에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, 요즘도 뭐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제 뭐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초반대까지 금액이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.
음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음,
그래서 나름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
네.
네.
뭐 차면서 불편하시고 이랬던 건 없었어요?
네, 사실 뭐 워낙 컴팩트하고 작아서 저는 이제 큰 시계보다 작은 시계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뭐 잘 착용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. 어, 어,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네, 그러면은 요렇게 한번 쭉 저희 제품들 살펴봤는데, 근데 요거 하다 보니까 좀 재밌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신발이나 소장하고 있는 저희 이제 매장에 없는 제품들 위주로 또 소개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.
네. 네.
앞으로도 또 정기적으로 또 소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오늘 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 와봐 <laughs> 이고요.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안녕! <laughs>